페이지입니다. 그죠? 자, 오늘 이거 억수로 중요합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 한번 드렸습니다만도 이거 정말입니다. 이 팔십일 페이지 모르고 돌아가신 분들 참 많을 거예요. 자기가 자칭 불자락, 불자락 하면서 있잖아요. 우리가 이걸 좀 전해야 돼. 여기 계신 분들이 아까 우리 부르나 존, 저, 설법 제일 있잖아요. 그죠? 부르나 존자처럼. 예. <clears throat> 자, 이 시에 그때에 불고 부처님께서 고할고자, 부처불자 고할고자 아닙니까? 부처님께서 고했다. 장로사리불, 장로사리불, 그 대중들 중에서 나이가 좀 많고 덕망이 있는 사리불 존자에게 고하시기를, 말씀하시기를 부처님께서 있잖아요. 사리불 존자가 보통 보면 다른 경전 같은 경우에 우리 잘 아시는 금강경 같은 경우에는 수보리 존자가 묻고 석가모니 부처님이 답하고 답하고 묻고 묻고 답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있잖아요. 바로 다이렉트로 있잖아요. <laughs> 부처님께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사리불을 갖다 불렀어. 사리불한테 바로 불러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극락은 부처님께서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극락이 있는 줄 그것도 몰라요. 깨달은 분의 분상에서 볼 때 있잖아요. 극락이 있는 걸 아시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장로, <clears throat> 장로인 사리불 존자에게 고해서 말씀하시기를 종시서방, 쫓을 종자 이시자입니까? 이곳으로부터, 이곳으로부터 서방으로, 이곳으로 서쪽으로 서방으로 과 십만억 불토, 과는 지날 과자거든요. 십만억 불토를 지나면은 유세계, 이슬유자입니까? 한 세계가 있는데 명활 극락, 이름 명자입니까? 가로활자. 이름에서 극락이고 이곳으로부터 서방으로 십만억 불토를 지나면은 한 세계가 있는데 이름을 극락이라고 부르고 기토유불 호아미타, 그 국토에, 그 국토는 극락세계에 있잖아요. 유, 유불, 이슬유자 부처불자, 한 부처님이 계시는데 호아미타, 아미타 부처님이라고 부르고 금현재 설법, 지금 현재 거기서 설법을 하고 계신다. 야, 이거는 있잖아요. 정말입니다. 이 부처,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불자라고, 자칭 불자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내용 알고 계신 분들 얼마 정도 되겠어요? 제가 볼 때는 반턴도 안 될 것 같아요. 잘 모르고 있잖아요. 절에 다닌다 하시, 하시지만도 이 내용도 모르고 그냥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 내용을 알면 있잖아요. 뭐, 저, 누말마 다른 종교 가겠어요? 이거는 <laughs> 경전에 딱 못을 박아놨어. <laughs> 이걸 또 방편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이고, 내 참네. 뭐, 부처님 말씀인데, 부처님 경전, 우리 불자가 부처님 경전 안 믿으면 누가 믿겠노?
그때 부처님께서 장로인 사리불 존자에게 고해서 말씀하시기를 이곳으로부터 서방으로 서쪽으로 과 십만억 불토, 십만억 불토를 지나면 유세계 한 세계가 있는데 명활극락 이름에서 극락이라고 부르고 기토유불 그 국토에 한 부처님이 계시는데 호 아미타 아미타 부처님이 아미타 부처님이라고 말하고 이러시고 금 현재 설법, 지금 현재도 설법하고 계신다. 정말입니다. 요거는 우리가 정말입니다. 어디 가서라, 가서라도 항상 있잖아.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죠? 이제 극락은 믿지? 아미타 부처님 계시는 거 믿지? 그 뭐, 저, <laughs> 요즘 뭐, 그 뭐, 유심정토, 뭐, 인간정토, 무슨 정토, 정토 샀는데, 사실 우리 있잖아요. 사바세계 있잖아. 여기서 우리가 유심정토, 뭐, 인간정토 샀는데 참 어렵습니다. 말은 있잖아요. 유심정토 가는데, 오로지 있잖아. 마음이 정토로 가는데, 번뇌망상으로, 번뇌망상으로 태어난 우리가 있잖아요. 이게 <laughs> 마음이 정토가 되겠어요? 조금 마음이 좀 기분 좋을 때는 정토인데, 조금 지나면 또 있잖아요. 지옥이 돼. 그렇지? 아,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길을 쓰고 있잖아요. 극락 가야 돼. 여기서는 안 돼. 여기서는 안 돼. 뭐 유심정토 있잖아요. 뭐 유심정토, 뭐 그 다음에 인간정토 이래서 하더라고. <laughs> 아이고 참. 또 뭐 이거 우리 잘 아시는 유마, 유마경에 있잖아요. 심청정. <laughs> 마음이 청정하면 국토도 청정하고 샀는데 국토청정. 유마경에 이런 얘기 있어요. 마음이 청정하면 국토도 청정하고 이 나, 이 세계가 있잖아. 뭐 정토라고 극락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분, 이, 이런 얘기는 깨달은 사람들 본상에서 얘기하는 거고, 물론 교리상으로 맞기는 맞습니다. 맞는데 우리 중생들은 안 됩니다. 이게 안 돼. 여기서 우리가 정토, 정토, 말은 정토인데 정토를 가는데 여기서 뭐, 어, 불국 정토를 만들자고 말은 합니다. 한데 안 돼. 그래서 우리는 길을 쓰고 있잖아요. 극락 가야 돼, 극락 가야 돼. 극락 가면 있잖아요. 그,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그, 저, 앞으로 공부할 일 있잖아요. 아미타경 핵심 관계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우리가 번뇌 망상이 많은데 나중에 우리가 이제 죽어가지고 나무아미타불 염불에 하신 분들은 아미타 부처님께서 있잖아요. 접인왕생상 보셨지? 아미타 부처님께서 연꽃을 딱 들고 와요. 그 연꽃 자체가 연화되라. 우리 반야용선 있잖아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연꽃에 곧 딱 타자마자 각심으로 바뀐답니다. 우리 번뇌 망상이 각심, 깨달을 각자에다가 있잖아요. 번뇌 망상이 없어져 버린다. 그 연꽃에 딱 타자마자 번뇌 망상이 있는 중생이 아니고 부처님이 있잖아요, 그제? 가지고 연꽃에 타자마자, 연화대에 타자마자, 반야용선에 타자마자 있잖아요. 그때부터는 번뇌 망상이 없는 상태가 된답니다. 그러니까 극락 가면 있잖아요. 전부 다 팔지 부종, 부동지 보살 있잖아요. 다 돼가지고 그 번뇌 망상이 없어. 그래서 우리는 왜든 간에 있잖아요. 우리 극락 가야 됩니다. 갈 수 있겠지? <laughs> 그러니까 막 필수 조건이 뭐 지난 시간에 뭐 삼사량 말씀드렸잖아요. 극락세계에 있는 거 철저히 믿고, 두 번째는 있잖아요. 그제? 원을 발원해야 돼, 발원해. 우리가 불설 아미타경에 세 군데 발원하는 게 나왔잖아요. 그죠? 이와 같은 법문을 들은 사람들은 무조건 있잖아요. 극락왕생을 발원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 발언해야 되고, 중생문자, 응당발언 생필도. 중생들 중에서 이와 같은 법문을 들은 사람은 무조건 발원해라. 극락왕생을 발원해라. 지금 우리는 있잖아요. 불교 믿는 목적을 갖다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거, 여기서는 다 떠나야 돼. 불교 믿는 목적이 이제 지금부터는 극락왕생, 극락왕생. 극락왕생 해가지고 거기서 성불하는 거, 부처되는 거. 그거 말고는 있잖아. 우리가 배웠잖아요. 여기서는 우리가 지은 업에 따라 가지고 육도 윤회를 할 수밖에 없어. 부처가 되기 전에는. 자력으로 부처가 된다는 거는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어려워. 그러면 답이 딱 나와 있잖아요. 최선 아니면 차선인데 차선책으로 우리는 있잖아요. 극락 가는 방법이 있다. 뭐냐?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 열심히 부르는 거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면 거기에 있잖아. 올인해야 돼. 목숨을 걸어야 돼. 지금부터는 뭐 있잖아. 뭐 너무 돈 벌려고 하지 말고. <laughs> 어쨌든 간에 아시겠지, 그제? 자, 그러면 그 밑에 한번 봅시다. 사리불아 피토하고 저, 저 피자에다 국토 토자이면 저 국토를, 저 국토가 어딥니까? 극락세계를 하고 어찌하자 그러고 어떤 연유로 명의 극락 이름을 갖다가 극락이라고 하느냐 이 말이다, 그제? 저 국토를 갖다가 어찌해서 이름을 갖다가 극락이라고 부르느냐 이 말이다, 그제? 예. 기국중생 무유중고 단수재락 고명극락. 그 국토에 있는 중생들을, 극락세계에 있는 중생들은 무유중고, 없을 무자 있을 유자, 무릇 중자 고통 있잖아요. 괴로울 고자 아닙니까, 그죠? 여러 가지 고통은 있을 수 없고, 극락세계에 가면 극락세계에 왕생한 중생들한테는 <laughs> 여러 가지 고통은 없어. 우리 사바세계는 어떻습니까? 고통 덩어리잖아요.
고통이 하도 많다면 고해라 해요. 고해. 고해. 고통의 바다라 하잖아요. <laughs> 단수제라. 다만 단자, 받을 숫자, 모두 제자, 즐거울 자. 단지 여러 가지 즐거움만 받기 때문에 고명극락. 그를, 그를 고자에다가 이름 명격. 그런 고로 이름을 극락이라 하느니라. 극락세계에는 있잖아요. 고통이 없어요. 고통. 우리 사바세계는 어떻습니까? <laughs> 사바세계는 뭐, <laughs> 잘 아는 우리 있잖아요. 그죠? 생로병사. 근본 사고가 있다. 그죠? 잘 아시는 우리 뭐, 우리 저, <laughs> 부처님 공부하면 기본이 뭐, 사고 팔고는 우리가 기본인데, 근본 사고를 한다. 그죠? 이걸 생로병사를 했다. 근본. 근본이 네 가지 고통이 있어. 거기 잘 아시는 생로병사다. 그죠? 생, 노, 병, 병들고 있잖아요. 그죠? 죽는 거. 생로병사. 태어나는 것도 고통이고, 늙는 것도 고통이고, 병드는 것도 고통이고, 죽는 것도 고통이다. 그죠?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사문유관 들어보셨지? 출가하게 된 동기. 우리 좀 거기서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laughs> 사문유관. 내 문을 갖다가 나가다 보니까 뭐 동쪽에는 뭐가 있고 서쪽에는 뭐가 있고 있잖아요. 뭐 북쪽에는 뭐가 있고 그런 거 나오잖아요. 늙은 노인을 만나고 병든 환자를 갖다가 보고 또 상여 나가는 거, 죽으면 상여 나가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또 한 군, 한 군데 가니까 있잖아요. 나무 밑에서 있잖아요. 조용하게 수행하는 수행자를 보고 그래가지고 출가를 하게 됐, 됐다 하잖아. 유성출가상 보셨지, 그죠? 사문유관 있잖아. 사문유관. 이 생로병사는 우리가 벗어날 수가 없어. 여기 이제 근본 사고를 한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네 가지 고통이 더 있어. 여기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생, 노, 병사. 요거 네 번째고, 다섯 번째가 뭐냐면, 애별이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이별할 이자거든요. 이별. 우리 이별한다 하지. 이혼이라든가 있잖아요. 사랑, 애별, 별림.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그 고통. 뭐 사랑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물건이 있잖아요. 내가 애지중지 삼억짜리 있잖아요. 고려 청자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걸 깨밌다. 그, 그것은 참 뭐 <laughs> 헤어지는 그 고통 있잖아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고통. 여섯 번째는 뭐 원정해고 있어. 원정해고. 야, 참네, 참. 원정.
원정해고 있잖아요, 그죠? 원망스럽고 증오스러운 사람을 만나는, 만날 해자거든요. 모일 해자. 만나는 그 고통. 보기 싫은 사람 만나는 그 고통. 참 어렵지. 아파트 그 엘리베이터에 그 보기 싫은 사람이 왜 그리 자주 만나는 건 모르겠어요. <laughs> 참 그렇습니다. 그거 참 뭐, 안 만나야 되는데 자꾸 그 보기 싫으면 자꾸 만나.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뭐냐면 있잖아요. 그죠? 구부듣고. 구할 구자에다가 이제 부, 아니 불자에다가 얻을 덕자에다가 고, 고통 고자. 구하지만 얻을 수 없는 거 있잖아요. 얻을 수 없는 고통. 우리는 뭐, 말 타면 경, 경마 잡히고 싶다 하나. <laughs> 복권 사면 꼭 돼, 되고 싶지. 뭐든지 막 뭐 직장 생활을 할 때 승진도 하고 싶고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게 잘 안 돼. 야, 그럼 맞아요. 그제? 그 다음 여덟 번째는 있잖아요. 그제? 오음성고. <clears throat> 오음성고 하면 오온성고로 해요. 오음이나 뭐 오온이나 오음이나 같은 말입니다. 그죠? 우리 몸과 마음이 우리 그러니까 우리 사람은 있잖아 고통 덩어리는 그 소리예요. 그래서 이 여덟 가지 있잖아요. 앞에 근본 사고 플러스 있잖아요. 네 가지 고통을 더해가지고 사고 혹은 팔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뭐 이런 고통만 있겠습니까? 우리가 말 못할 뭐 고통 많잖아, 그지? 그걸 생각하면 우리가 <laughs> 여기는 뭐라겠습니까? 극락에는 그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죠? 사리불아 피토하고 저 국토를 어, 어떤 연고로 이름을 극락이라고 부르느냐, 극락이라고 하느냐. 기국중생 무유중고 단수재락 고명극락. 저 국토에 있는 중생들은 무유중고 없을 무자 있을 유자 여러 중자 물어 중자 고통고자 여러 가지 고통은 있을 수가 없고 단수재락 다만 단자입니까? 받을 숫자 단지 있잖아요. 여러 가지 즐거움만 받기 때문에 고명극락 이름에서 극락이라고 하느니라 이렇게 돼 있다, 그제? 그러니까 극락 가면 있잖아요. 고통은 없고 즐거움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그제? 자, 그거 한 번 더 있잖아요. 팔십일 페이지 위에서부터 한 번 더 전체적으로 한번 새기고 마치겠습니다. 이 시에 그때 불보 장로 사리불 부처님께서 장로인 사리불 존자에게 고해서 말씀하시기를 종시서방 이곳으로부터 서방으로 서쪽으로 다 십만억 불도 십만억 부처님 국토를 지나면은 유세계 한 세계가 있는데 명활극락 이름에서 극락이라고 부르고 기토유불 그 국토에 한 부처님이 계신데 호 아미타 아미타 부처님이시고 금현재 설법 지금 현재도 거기서 설법하고 계신다.
믿지? 이거 믿어야 돼. 이거, 이거 믿어, 믿어야 돼. 이거는, 이거는. 뭐 불자가 이거 안 믿으면 안 돼. <laughs> 뭐 그걸 갖다가 제가 유튜버, 제가 유튜브 하고 있는 건 좀 알고 계시지? 어, 이거, 이거 공상소설, 공상소설이라고 댓글 달으라는 친구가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묵빈대 철학 하나 제가 가만히 있었더니 다른 친구가 <laughs> 밑에 정토 삼부경 한번 읽어보세요 하면서 이야기를 해놨더라고. 개중에 스님들 중에서도 있잖아요. 극락, 극락을 갖 부정하시는 스님들이 계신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 제가 깜짝 놀라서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분한테 사십구 재를 맡겼을 때 그 조상이 천도가 되겠어요? 철저하게 믿어야 되지. 이 믿음 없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죠? 자, 우리는 <clears throat> 그래서 저번에 동국대 총장 하신 분, 제가 저번에 한 말씀 드렸습니다만 보광스님이라고, 보광 큰 스님 아시잖아요. 그죠? 보광 큰 스님이 하시는 말씀이 가더라고요. 우리는 한, 하, 우리나라 한국 불교에는 철학은 있는데 신앙이 없다는 거 있잖아요. 법수 같은 건 달달달달 다 외워요. 뭐, 예를 들면 뭐, 너 말 맞잖아요. 사고, 팔고가 어떻고 저떻고 그런 거는 잘 아는데 신앙이 없다. 종교의 출발은 신앙부터 있잖아요. 믿음부터 출발해. 믿음이 없으면 안 된단 말입니다. 철저하게 있잖아요. 우리는 극락 믿고 염불하면 무조건 극락 간다는 거 있잖아요. 이게 지인의 얘기가 아니잖아요. 아미타 부처님께서 십팔 번 있잖아요. 염불왕생원에 내가 부처가 될 적에 시방세계에 있는 중생들이 내 나라 있잖아요. 극락에 왕생하고자 적어도 나무아미타불 열 번을 불렀는데 극락 왕생하지 않는다, 않는다면 차라리 나, 저는 부처가 되지 않겠습니다. 부처가 됐기 때문에 있잖아요. 무조건 우리가 염불을 하면 극락 간다는 그 소리예요. 철저하게 다른 거는 몰라도 있잖아요. 극락세계가 있고 염불을 하면 극락 간다는 거. 이것만 믿으면 있잖아요. 다른 종교 찌부거리겠어요? 근데 가겠어요? 절대 안 가지. 아, 일 교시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나무아미타불.